네.
세 번째 키워드는 이상문학상과 작가들입니다. 이상문학상은 문학사상사라는 출판사에서 운영하는 문학상인데요. 수상작들을 묶어서 매해 작품집을 발간을 하고 있죠. 사실 저희도 거의 매해 챙겨보고 있고 좋은 작품들이 많이 많이 실렸던 그런 작품집입니다. 그런데 올해 1월 초에 김금희 작가가 이상문학상 관련 계약서에 저작권 양도 조항이 있음을 밝히면서 이 부당한 요구가 문단 바깥으로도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계약서의 내용을 보면 단편의 저작권을 3년간 양도한다는 내용이 들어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작품을 다음 작품집의 표제작으로 쓸 수 없다. 표제작이라는 거는 그 작품집의 제목이 되는 거죠.
네.
표제작으로도 쓸 수 없고 다른 단행본에도 수록될 수 없다라는 조항이 있어서 그것을 수정을 해달라라고 이제 김금희 작가님이 요청을 하셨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 이제 우수상 후보였다고 알려진 이제 최은영 작가님 그리고 이기호 작가님이 이상문학상을 거부하셨습니다.
그래서 문학사상사 측이 해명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그 해명이라는 게 직원 개인이 2년 연속 메일을 잘못 보냈다라고 얘기를 했죠. 말도 안 되는 <laughs> 소리를 직원에게 그러한 권한이 어딨나요?
그러한 상황에서 사실 2020년 작품을 내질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작품집이 안 나온 건데 무기한 연기 상태거든요, 지금.
네.
그러니까 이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계속 계속 끌려 나온 게 2019년 표제작이었던 거예요.
맞아요.
2019년 이 책이 계속 계속 이제 이야기에 나왔던 건데 그때 대상 수상자가 이제 윤희영 작가님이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윤희영 작가님이 인스타그램 비공개 계정에서 이제 글을 그만 쓰시려고 한다라는 것을 이제 밝히셨죠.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나는 더 이상 소설가나 작가라는 이름으로 글을 쓰는 활동을 하지 않을 것이고 이 일이 나한테 굉장히 치욕스럽다라고 밝히셨는데 이후에는 이제 트위터 계정까지 오픈하시고 문학사상사 일을 가지고 나는 계속 싸우겠다라고 선언까지 하신 상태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많은 작가들이 되게 같이 지금 해시태그를 통해서 합류를 하신 상황입니다. 황정은 작가님, 그리고 대상 수상 작가죠. 예, 권여선 작가님, 그다음 장유진 작가님, 정세랑 작가님, 그 외 너무너무 많은 작가님들이 문학사상사와의 업무를 하지 않겠다 보이콧을 선언한 상태이고요. 윤영 작가님이 수치심 때문에, 그러니까 다름이 아니라 수치심 때문에 내가 이것을 그만하겠다라는 말씀을 처음에도 하셨었고, 이후에 굉장히 긴 이제 심경문을 올리실 때도 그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결국 이분을 수치스럽게 만든 사람이 누구냐는 거죠. 그리고 그 시스템은 또 누구냐는 거죠. 그런데 시스템은 계속 반응하지 않은 채로 작가들만 나는 이 고통과 상처를 연대할래 라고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 좀 어떤 면에서는 참담하기도 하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작가는 펜으로 싸우는 사람이다 같은 말들 있잖아요. 그리고 작가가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 작품 안에서 말해야 한다라는 식의 말들이 너무 한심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말들 안에서 얼마나 많은 것이 안 바뀌고 있었을지를 생각을 해본 거예요. 이러한 부조리함 안에서 계속 목소리를 내기로 한 작가들을 응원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동참하는 분들, 그러니까 의견을 같이 하는 분들은 소리를 좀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독자로서 한국 문학을 좋아하시고 최근에 전 그게 너무 좋았거든요. 최근 한국 여성 소설가들, 특히 젊은 한국 여성 소설가들의 소설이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 저희도 벌써 몇 편을 다뤘지 않습니까?
네. 그쵸.
우리말로 쓰여진 좋은 작품들이 계속적으로 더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것들을 더 많이 발견을 했던 몇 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이 페미니즘 무브먼트 안에서 그 안에서 여성 작가, 뛰어난 여성 작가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가 알려졌고요.
네.
그 다음에 알려졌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반응하고 있잖아요. 문학에 대한 반응들이 있는 와중에 이 모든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우리는 계속 이 이야기들을 가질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같이 소리를 좀 내주셨으면 해요.
맞아요.
저는.
그리고 그 얘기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논란이 되기 시작하니까 예전에 상을 받았던 작가들을 욕한다거나 아니면은 이 출판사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들을 욕한다거나 그런 일들이 좀 있어서 이제 윤희영 작가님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 사람들에게는 잘못이 없다라는 요지의 트윗을 남기셨던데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앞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만 정말 전면에 나서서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고 정말 다 새로워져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작가들의 모습은 지금 효진님이 쓴 대본에 보면 내가 관련되어 있기는 하지만 내가 직접 한 일은 아니니까 라고 넘어가지 않고 잘못된 관행 앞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서로 연대하려는 작가들의 모습이 보여주는 것이라고 써주셨는데 이게 붕대 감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네.